요즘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는 MBN의 한일 톱텐쇼에서 일어난 김다현의 다리찢기 퍼포먼스가 엄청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날 김다현은 이은하의 밤차를 부르며 무대 한가운데서 믿기 어려울 정도의 유연성을 선보였는데, 단순히 시선을 끄는 연출을 넘어 마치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는 뜨거운 도전처럼 보였습니다. 그런데 더욱 흥미로운 건 그 순간을 지켜보는 또 다른 가수 손태진의 표정이었습니다. 카메라는 김다현이 대담하게 다리를 쫙 펼치는 찰나에 손태진이 이마에 땀을 맺은 채 잔뜩 긴장한 눈으로 무대를 바라보는 모습을 놓치지 않았죠. 사람들은 손태진이 왜 저렇게까지 걱정하는 걸까? 라는 궁금증을 내비쳤고, 그 배경에 담긴 둘의 독특한 관계가 새삼 주목받기 시작했습니다. 알려진 바에 따르면 김다현과 손태진은 한일 톱텐쇼를 통해 여러 차례 호흡을 맞추면서 돈독한 신뢰를 쌓아왔습니다. 김다현이 무대에서 과감한 시도를 할 때마다 손태진은 무대 뒤에서 든든한 형처럼 응원하고 조언을 건네주곤 했다는데요. 이번 밤차 퍼포먼스는 그 어떤 때보다도 파격적인 시도였던 만큼 손태진의 걱정도 배가 되었던 듯합니다. 그는 정말 무대를 잘 맞춰야 할 텐데라는 듯 내심 조마조마한 눈빛으로 김다현을 지켜봤다는 것이죠. 혹여 다리 부상이라도 입지 않을까, 그리고 그 위험이 커리어에 악영향을 주지 않을까 하는 마음이 뒤섞여 그 모든 감정이 고스란히 표정에 드러났다는 해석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래도 멋지게 해낼 거야 라는 믿음이 깔려 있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의 눈빛 어디엔 김다현을 향한 진정한 응원과 애정이 엿보였기 때문입니다. 사실 김다현은 예전부터 무대 위에서 다양한 시도를 해왔습니다. 단순히 트롯 신동이라는 타이틀에 머무르지 않고 매번 새로운 퍼포먼스를 구상해 관객들에게 와, 이런 모습도 있구나라는 놀라움을 안겨주었죠. 그래서인지 이번에 보여준 다리찢기도 늘 뭔가를 시도하는 김다현다운 선택이라는 평이 많았습니다. 이 기발한 아이디어를 실행에 옮기면서 본인은 한층 더 강한 무대 장악력을 뽐내려 했을 것입니다. 그가 부르는 밤차가 단지 노래와 꺾기 기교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시각적 충격까지 덧붙여져 완전히 새롭게 재탄생한 순간이었달까요? 하지만 이런 무대 뒷면에는 누군가의 진심 어린 걱정이 자리하고 있었던 셈입니다. 손태진은 김다현이 무사히 공연을 마칠 수 있도록 조언도 해주고 혹시라도 다칠까봐 마음 졸이며 지켜봤다는 후문입니다.
그가 갖고 있는 따뜻한 성품과 책임감이 거기에 녹아 있는 거겠지요. 둘 사이가 단순히 한 프로에서 함께 출연한 동료 수준을 넘는 진한 우애처럼 느껴지는 것도 그 때문입니다. 한일 톱텐쇼 무대에서 늘 함께하며 서로의 장점을 살려주고 때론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는 과정을 거치면서 자연스럽게 스스럼없는 파트너십을 형성했다고 하니까요. 이날 김다현이 보여준 밤차 무대에선 관객 역시 김다현이 이걸 어떻게 끝까지 소화해낼까 하는 궁금증으로 긴장했다가 결국엔 박수와 환호를 쏟아냈다고 합니다. 노래 중간에 시선이 그의 다리에 몰리다 보니 그 독특한 퍼포먼스가 오히려 노래의 감정선과 짜릿하게 어우러졌다는 거죠. 일종의 실험이었을 텐데 다행히 대성공으로 마무리되었고 심사위원들 또한 기발함과 노래 실력을 모두 잡았다라는 평가를 내렸다고 합니다. 그런 성과 뒤에는 손태진의 묵묵한 걱정과 응원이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준 게 아니냐는 의견이 제기되는 것도 무리는 아니겠죠. 어찌 보면 손태진의 걱정은 단순히 사고에 대한 우려만은 아닐 것입니다. 김다현이 또 한 번 화제를 모으고 주목받는 건 좋지만 혹여 위험한 퍼포먼스가 그녀의 커리어에 악영향을 끼치거나 역효과를 낳지 않을까 싶은 마음이 컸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 반대로 김다현의 도전 정신이 통 크게 통했다는 사실이 증명되었고 동시에 그를 바라보던 손태진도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을 겁니다. 뭐랄까, 이것이 바로 서로를 아끼는 트로트 동료들의 돈독함이라고 해야 할까요? 결국 김다현과 손태진이 같은 무대에서 보여준 이야기는 단순한 경쟁 구도가 아닌 동료애라는 또 다른 감동 포인트를 만들어냈습니다. 많은 팬들이 두 사람이 함께 서는 무대는 항상 따뜻한 분위기가 감돈다라고 말하는 것도 이런 이유겠죠. 김다현이 매 무대마다 파격적인 변신을 시도하고 손태진이 그런 김다현을 든든히 지켜보며 진심 어린 조언을 아끼지 않는 모습은 보는 이들의 마음을 훈훈하게 만듭니다. 또한 이는 한일 톱텐쇼라는 경연 프로그램이 단순히 서로 물어뜯는 경쟁이 아니라 동료들이 서로에게 영감을 주고받는 장으로 발전했음을 보여주는 한 단면이기도 합니다. 김다현은 이번 퍼포먼스를 통해 단순한 트로트 신동의 이미지를 완전히 탈피하고 아티스트로서의 성장 가능성을 다시금 입증해냈습니다. 그리고 그 배경에는 손태진 같은 멋진 형의 응원이 있었다고 하니 이야기가 훨씬 드라마틱하게 다가오지 않습니까?
앞으로도 김다현은 마치 한계를 뛰어넘는 모험가처럼 매번 색다른 무대를 펼칠 것 같고 손태진은 그 곁에서 조마조마한 형 역할을 충실히 해주며 또 다른 감동을 만들어 낼 거라 기대되는군요. 두 사람이 함께하는 장면이야말로 한일 톱텐쇼가 자랑하는 최고의 케미 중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번 방송을 본 시청자들은 김다현의 도전 정신이 대단하다, 손태진이 우려하는 눈빛이 너무 따뜻했다 등등 다양한 반응을 쏟아냈다고 합니다. 물론 무모할 정도의 과감한 퍼포먼스가 항상 성공을 보장하는 건 아니겠지만 김다현은 그걸 시도하고 결국 해냈다는 데 의미가 크지요. 위험하지 않을까라는 손태진의 걱정 어린 시선까지 함께 조명되면서 무대 뒤에서 펼쳐지는 진짜 이야기에 대한 호기심도 증폭된다는 후문입니다. 요컨대 김다현이 보여준 다리 찢기 퍼포먼스는 절대적인 춤이나 군무가 아닌 오롯이 본인의 의지와 열정으로 이뤄낸 예술적 표현이었습니다. 그 순간만큼은 노래 이상의 감동이 전해졌고 이 사람 정말 한계를 모르고 도전하는구나라는 감탄이 터져나왔죠. 그리고 그 뒤에는 항상 그를 지켜보며 응원하고 걱정하는 손태진이라는 든든한 동료가 있었습니다. 두 사람이 함께 만들어낸 무대 뒤 이야기는 시청자들에게 또 하나의 감동을 안겼고 한일 톱텐쇼는 그렇게 진한 여운을 남기며 더 큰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 둘의 관계와 개성 넘치는 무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팬들에게 즐거움과 놀라움을 선사할 것 같습니다. 각자의 길을 가면서도 서로에게 힘을 북돋워주는 모습은 언제 봐도 멋지고 훈훈하죠. 아마도 김다현이 다음번에 어떤 기발한 퍼포먼스를 선보일지, 그리고 손태진은 또 어떤 방법으로 그를 지원하며 관객들에게 감동을 안길지 이것이 한일 톱텐쇼의 또 다른 관전 포인트가 될 듯합니다. 무엇보다 무대를 사랑하는 두 사람이 펼쳐갈 이야기는 이제 시작일 뿐이니 저희도 그 길을 함께 지켜보며 응원하는 건 어떨까요? 오늘은 이렇게 김다현과 손태진이 빚어낸 한편의 드라마 같은 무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다리 찢기로 환호를 터뜨리게 만든 김다현의 용기, 그리고 뒤에서 애정 섞인 긴장감으로 응원한 손태진의 훈훈한 모습이 어우러져 한일 톱텐쇼는 더욱 뜨겁게 달아오른 셈이죠. 이들이 앞으로 또 어떤 명장면을 만들어낼지 저도 무척 궁금해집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다음에도 더욱 재미있는 소식과 감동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저희 채널과 늘 함께해 주신다면 정말 힘이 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